오빠 요즘 잘 지내시죠? 저 한국 들어갔는데 라인 아이디 추가해주세요. 이런 문자 최근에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일단 누가 봐도 수상하죠. 딱 봐도 사기 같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만약 혹해서 어? 누구지? 하고 라인으로 친구 추가하는 순간 수억 원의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 국제발신 문자, 이걸로 대체 어떻게 사기를 치는 걸까요? 그 전에 이 사람들 대체 누굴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이런 메시지 보내는 사람들 정체는 바로 조직화된 사기꾼들입니다. 이들의 수법은 와, 정말 교묘합니다. 처음에는 마치 옛날에 알던 사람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접근해요. 여러분이 혹시 아는 사람인가 하는 마음에 친구 추가를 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정보 수집이 시작됩니다. 라인 아이디의 프로필의 사진이나 이름, 정보 같은 걸 보면서 타겟의 정보를 수집해요. 채팅을 하면서 뭐 이것저것 물어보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점점 더 친분을 쌓아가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좀 친해졌다 싶으면 이제 뭐 별의별 핑계를 대면서 돈이 필요하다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네, 맞아요. 소위 로맨스 스캠이라 불리는 범죄의 기본 구조입니다. 별별 사례가 다 있어요. 내가 미혼인데 거액의 상속세를 받아야 하거든요. 상속세만 내면 돈의 일부를 주겠어요. 이런 식으로 속이는 경우도 있었고, 제가 해외 파병 군인인데 비싼 물건을 받아서 보관해야 하니까 보관비나 배송비를 주십시오. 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참 기발하죠. 근데 애인인 것처럼 굴거나 뭐 썸을 가장해서 돈을 뜯어내는 건 조금 올드한 방식이고, 이젠 범죄 조직도 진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엔 신종 사기가 아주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대표적인 게 페이크 쇼핑몰인데요. 자기가 요즘 부업으로 수익을 잘 낸다 라고 하면서 쇼핑몰을 소개해주고 잘 꼬드겨서 쇼핑몰에 입점하는 형태인데요. 상품 사진을 올려놓으면 되고 입점비도 필요 없는 뭐 진짜 쉬운 창업이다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해요. 다만 뭐 고객이 주문한 상품 비용을 쇼핑몰 측에 먼저 피해자가 보내야 되는 구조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처음엔 좋아요. 뭐 왜냐면 처음부터 수익을 좀 찔러주니까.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게 돈이 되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점점 금액이 커지면서 수천만 원, 뭐 수억 원 돈을 쇼핑몰에 보내는 순간 그 사람들은 잠수 탑니다. 알고 보니 고객도 가짜, 쇼핑몰도 가짜, 그냥 다 가짜고 피해자는 뭐 헛된 돈만 날린 겁니다. 또 주식 리딩방이나 코인방에 초대해줘서 처음엔 돈을 좀 벌게 해주는 사기도 있거든요. 이게 진짠가? 하고 수천만 원 때려넣는 순간 벼락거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위험한 게 링크를 보내는 경우인데요. 링크를 누르면 바로 악성 앱이 깔리거나 핸드폰이 해킹된다고 하니 절대 누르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문자를 보낸 사람들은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 쪽의 범죄 조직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피해자들이 거액의 돈을 송금하는 국내 거주 외국인의 계좌는 국내에 거주하던 외국인이 로맨스 스캠 조직에게 팔아넘긴 대포 계좌인데요. 이 계좌에서 돈을 실제로 인출한 인출책들은 대부분 한국에서 불법 체류 노동자로 일하거나 난민으로 머물면서 범죄 행위에 가담해 생계를 유지하고 있던 사람들이라고 하네요. 사실 이 온라인 사기에 범죄 가담하는 범죄 조직의 규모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미얀마에선 12만 명 정도가, 캄보디아에선 10만 명 정도가 온라인 사기에 동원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들의 뿌리는 중국계 갱단이라고 하는데 이제 뭐 두바이, 남아공, 조지아, 나이지리아, 케냐, 가나 등 전 세계로 확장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진짜 엄청나죠. 근데 이거 누가 속냐고요?
뭐 하실 수 있는데 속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2023년 로맨스 스캠 피해 건수는 126건, 피해액은 55억 원이 넘어요. 5년 전인 2018년과 비교해 볼 때는 피해 건수는 약 2.5배, 피해액은 6배 정도로 뛴 거죠. 근데 2024년 올해는 더 심각합니다. 올해 상반기에 집계된 피해 건수가 628건, 피해액만 무려 454억 원이라고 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당했어요. 로맨스 스캠은 옛날 보이스피싱과 달리 몇 주에서 길게는 1년까지 관계를 이어가면서 신뢰를 쌓아가다 보니까 피해액이 정말 큰데요. 로맨스 스캠 피해자들은 신고를 꺼리는 경향이 있는 것을 감안하면 실제로 피해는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런 범죄는 솔직히 잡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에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 꼭 지켜야 하는 수칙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모르는 번호로 온 국제발신 문자는 차단하세요. SNS에 개인정보를 자세하게 올리는 것은 주의하세요. 상대방의 정체가 의심된다면 사진을 구글 이미지로 검색해보세요. 낯선 사람이 보낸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이 금전을 요구하거나 돈을 쉽게 벌 수 있다고 말하면 당장 차단하세요. 특히 디지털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나 외로움을 느끼는 분들은 이런 사기에 더 취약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기꾼들은 이런 취약점을 노리고 끈질기게 접근하거든요. 심지어 한 번 문자 무시하면 왜 무시하세요? 라고 두 번, 세 번 문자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로맨스 스캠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것 이상으로 정신적 충격도 크기 때문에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이런 범죄로 피해보는 사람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